당신의 추측이 딱 맞았어요. 자, 이 말을 영어로 해야 되겠는데요. 단어 숙어 살펴보겠습니다. Guess란 단어, 동사로 추측하다라는 뜻이 있고요. 명사로 추측입니다. 오늘은 추측이라는 뜻입니다. Guess. 자, 그 다음에 on the nose라는 숙어가 있는데요. 원래는 이 의미가 코 위에란 뜻인데요. 정확하게란 뜻입니다. 정확하게. 여러분들 권투할 때 보면은 얼굴에 정확하게 때릴 때 코를 보고 때려야 되잖아요. 그 생각하면 됩니다. On the nose는 정확하게 이런 의미가 됩니다. 자, 그러면은 당신의 추측이 딱 맞았어요. 영어로 Your guess was right on the nose라고 하는데요. 이 문장을 직역하게 되면요. Your guess was right. 당신의 추측은 was right. 맞았어요. On the nose. 정확하게 이래 됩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당신의 추측이 딱 맞았어요. 이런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Your guess was right on the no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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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로서는 그 계획에 반대하지 않습니다. 자, 이 말을 영어로 해야 되겠는데요. 자, 먼저 자막을 보세요. Problem, 문제란 뜻이죠. 우리 뭐 문제 없어요 할 때, 괜찮아요, 문제 없어요 할 때 no problem, 간단한 이런 말을 잘 쓰지요. 그걸 이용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주어진 우리말을 영어로 하면은 I have no problem with the plan. I have no problem with the plan. 이렇게 하면 되는데요. 직역하면은요, 나는 그 계획에 대해서 문제가 없어요. 이 말이니까 다른 말로 나로서는 그 계획에 반대하지 않습니다가 됩니다. I have no problem with the plan. I have no problem with the plan. I have no problem with the plan. 자, 이 표현하고 똑같은 표현이 하나 있는데요. I have no objection to the plan. I have no objection to the plan. 이렇게 하면 되는데요. Objection은 반대라는 뜻입니다. 숙어로 have no objection to 하면 뭐뭐에 반대하지 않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I have no objection to the plan 하면은 나는 그 계획에 반대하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위에 문장하고 똑같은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I have no objection to the plan. I have no objection to the plan.
농담이 지나칩니다. 자, 이 말은 상대방이 농담이 너무 심할 때 우리는 농담이 지나칩니다, 이런 말을 자주 하죠. 자, 이 말을 영어로 해야 되겠는데요. 농담을 영어로 joke라 하죠. joke. 그런데 표현 하나를 알아야 되겠습니다. 자막을 보세요. Carry a joke too far라는 표현이 있는데요. 농담이 지나치다라는 뜻입니다. 이 carry란 단어는 나르다, 휴대하다 이런 뜻인데요. Too far는 너무 멀리라는 뜻이죠. Too far, too는 강조한 말입니다. 그래서 carry a joke too far 이렇게 되니까 어떤 농담을 너무 멀리 나르다 이렇게 되니까 농담이 지나치다라는 표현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농담이 지나칩니다 영어로 할 때 You carry your joke too far. You carry your joke too far. You carry your joke too far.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막에는 carry a joke too far, a joke가 되어 있는데요. 이때는 그냥 하나의 농담이란 의미로 쓰인 거고요. 위에는 you carry your joke too far, a joke가 your joke, 당신의 농담, 이걸로 바뀐 겁니다. 제가 손해배상을 해드리겠습니다. 이 말을 영어로 해야 되겠는데요. 이 표현은 본인이 상대방에게 에, 무슨 손해를 일으켰을 때 이런 말을 쓰는 거죠. 자, 단어 수 살펴보겠습니다. Make up for. 아, 중요한 숙어입니다. Make up for는 무엇을 보상하다라는 뜻입니다. Make up for. 반드시 외워야 됩니다. Loss. Loss는 손실, 손해 이런 뜻입니다. 자, 그래서 주어진 우리말을 영어로 하면은 I will make up for the loss. I will make up for the loss. I will make up for the loss. 이렇게 하면 됩니다. 한잔 하면서 얘기합시다. 일상에 너무 자주 쓰는 표현이죠. 자, 밑에 자막을 보세요. 술을 마시러 가다 영어로 go for a drink, go for a drink 이렇게 하면 됩니다. 우리 지난번에 산책하러 가다 할 때 go for a walk, go for a walk라고 배웠지요. 한 가지 추가하면요. 건강검진을 받으러 가다 영어로 go for a checkup, go for a checkup이라고 합니다. Checkup이 건강검진인데요. Go for a checkup 하면은 건강검진을 받으러 가다 뜻입니다. 이렇게 다양한 표현을 자꾸 확대해 나가야 되겠습니다. 자, 그럼 주어진 우리말 한잔 하면서 얘기합시다. 영어로 Let's go for a drink and talk. Let's go for a drink and talk. Let's go for a drink and talk. 이렇게 하면 됩니다.
새로 산 컴퓨터 만족하세요? 자, 이 말을 영어로 해야 되겠는데요. 먼저 자막을 보세요. 숙어입니다. 비동사에 satisfied with 하면은 뭐뭐에 만족하다입니다. satisfy라는 단어가 만족시키다 뜻인데요. 이렇게 수동태가 되면은 뭐뭐에 만족하다가 됩니다. Be satisfied with, 반드시 전치사 with를 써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주어진 우리말을 영어로 하면은 Are you satisfied with your new computer? Are you satisfied with your new computer? 이렇게 하면 됩니다. 여러분, 우리말과 영어는 결정적으로 어순의 차이가 아주 엄청납니다. 자, 우리말은 새로 산 컴퓨터 만족하세요? 뭐뭐 하세요? 끝을 봐야 의문문인지 알 수 있잖아요. 그런데 영어는 의문문이라는 것을 먼저 처음에 알려주는 겁니다. 원래는 you are satisfied with 이렇게 나가는 문장인데요. 주어와 비동사를 바꾸어 놨죠. You are가 are you로 됐죠. 이렇게 해서 의문문이라는 것을 먼저 알려주는 것이 영어입니다. 자, 그러면 이 표현을 연습을 해보면요. Are you satisfied with your new computer? Are you satisfied with your new computer? Are you satisfied with your new computer? 이렇게 큰 소리로 반복해서 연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언제 그것을 해 놓을까요? 자, 이걸 영어로 하면 사실은 좀 까다롭습니다. 자, 이걸 어떻게 하면 됩니까? 여러분들 자막을 보세요. do라는 동사는 일반 동사로 무엇을 행하다라는 뜻이 있고요. 조동사로는 우리가 일반 동사의 의문문이나 부정문 만들 때 do를 쓴다고 제가 수차례 이야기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 do라는 동사의 삼 단 변화는 do, did, done입니다. Do, did, done. 반드시 알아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걸 이용해서 위에 있는 우리말 언제 그것을 해놓을까요? 영어로 하면은 When do you want it done? When do you want it done? 이렇게 하면 되는데요. When은 의문 부사이기 때문에 항상 문장 제일 앞에 와야 된다고 했죠. 그 다음에 want it done, 이게 좀 어려운데요. 여기서는 it이 목적어고 done이 목적 보어입니다. 예, done은 과거분사이기 때문에 수동의 의미를 지니죠. 직역을 하게 되면요. 그것이 행해지길 원하다 이런 뜻입니다. 자, 그래서 when do you want it done 이 말을 직역하게 되면요. 언제 당신은 그것이 행해지기를 원하느냐 이 말이니까 의역을 하면 언제 그것을 해놓을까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When do you want it done? When do you want it done? When do you want it done? 자, 반복해서 연습하세요.
당신이 하려는 말이 뭐죠? 뭔가를 지금 말을 하려고 하는데 꾸물거리고 있을 때 이런 말을 하면 되겠네요. 우리 말은 당신이라는 말을 빼고 하려는 말이 뭐죠? 이렇게 해도 이해가 되죠. 그러나 영어는 반드시 당신이라는 말, you를 넣어줘야 됩니다. 주어. 자, 밑에 숙어를 한번 봅니다. Have 목적어 in mind 하면은 뭐뭐에 관해 생각하고 있다 뜻입니다. Have 목적어 in mind. 이 표현을 직역을 하게 되면요. mind는 마음인데 in mind는 마음속에 이 말이니까 have 목적어 in mind는 뭔가를 마음속에 가지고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의역하면은 뭐뭐에 관해 생각하고 있다 이런 의미가 되는 것이죠. 자, 이 표현하고 똑같은 표현이 하나 더 있는데요. Keep 목적어 in mind 같은 의미입니다. 둘 다 외워야 됩니다. Keep 목적어 in mind. 그래서 하려는 말이 뭐죠? 영어로 What do you have in mind? What do you have in mind? 이렇게 되는데요. 여기서 what은 의문 대명사인데 have의 목적어가 되는 것입니다. 자, 또 다르게 표현해서 What do you keep in mind? What do you keep in mind? 이렇게 해도 되겠습니다. 당신만 준비되셨다면 저는 언제라도 좋아요. 자, 이 말은 우리가 어디 갈 때 서로서로 다 각자 준비를 하지요. 이럴 때 나는 준비 다 돼서 당신만 준비되면 이럴 때 쓰는 말이 되겠습니다. 자, 밑에 자막을 보세요. Whenever란 단어, 복합관계의 분사지요. 뭐뭐 할 때는 언제든지란 뜻입니다. Whenever. 자, 그러면 이 표현을 영어로 하면은 I'm ready whenever you are. I'm ready whenever you are. 이렇게 하면 되는데요. 이 표현은 원래 I'm ready whenever you are 뒤에 ready란 말이 있는데 ready라는 형용사가 앞에 있기 때문에 생략을 한 겁니다. 자, 그럼 연습을 해보면요. I'm ready whenever you are. I'm ready whenever you are. I'm ready whenever you are. 이 표현을 오늘 가족분들에게 바로 한번 사용해 보세요. 기억에 확실하게 남게 될 겁니다. 정말 모르겠어요. 자, 상대방이 뭔가를 물을 때 자기가 정말 모를 경우에 정말 모르겠어요. 이런 말을 우리 자주 하지요. 자, 이 말을 영어로 어떻게 하면 됩니까? 자, 밑에 자막을 보세요. Slight란 단어가 있는데 slight, 약간의, 조금의 이런 뜻인데요. 이 단어의 최상급은 Slight란 단어에 이에스티를 붙이면 됩니다. Slightest, slightest 이렇게 합니다. 자, 그러면은 정말 모르겠어요 영어로 I don't have the slightest idea. I don't have the slightest idea 이렇게 하면 됩니다. 최상급 앞에는 항상 the를 붙입니다. 자, 그러면 이 표현을 직역하게 되면요. 저는 가장 조금의 생각도 가지고 있지 않다 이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의역하면 정말 모르겠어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I don't have the slightest idea. I don't have the slightest idea. I don't have the slightest idea. 그냥 몰라요 영어로 할 때 I don't know 또는 I have no idea 이렇게도 할 수 있는데요. I don't have the slightest idea란 표현이 훨씬 더 세련된 표현입니다. 이와 똑같이 세련된 표현이 하나 더 있는데요. I don't have the foggiest idea. I don't have the foggiest idea 이렇게 하면 되는데요. fog이란 단어는 안개가 낀 뜻입니다. 그런데 최상급은 끝에 자음 플러스 y, 지와이로 끝나기 때문에 y를 i로 고치고 이에스티를 붙이는 겁니다. 그래서 foggiest 이렇게 되는데요. 자, 이 문장에서 안개 낀 생각이란 말은 안개가 끼면은 희미하게 잘 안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희미한 생각도 가지고 있지 않다 이 말이니까 정말 모르겠어요 이런 의미가 되는 겁니다. I don't have the foggiest idea. I don't have the foggiest idea. 이렇게 하면 됩니다. 배운 내용 복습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지금 바로 사용할 수 있는 표현 열 문장을 우리가 공부했는데요. 그 중에서 다섯 문장만 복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말을 영어로 해보세요. 바로 시작합니다. 당신의 추측이 딱 맞았어요. Your guess was right on the nose. Your guess was right on the nose. 농담이 지나칩니다. You carry your joke too far. You carry your joke too far. 제가 손해배상을 해드리겠습니다. I will make up for the loss. I will make up for the loss. 언제 그것을 해 놓을까요? When do you want it done? When do you want it done? 정말 모르겠어요.
I don't have the slightest idea. I don't have the slightest idea.